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헬스장이 아니라 딴 데로 오셨네요.
오늘은 좀 특별하게 너무 좀 칙칙하게 또 맨날 헬스장에만 있다가 오늘은 조금 와이프랑 또 데이트도 할 겸 또 감사하게 또 제가 광고를 또 받게 됐습니다. 또 광고를 받게 됐어요. 근데 우리가 먹방 얼마 만이지? 거의 몇 년 만에 찍는 거 아니야?
몇 년 만인 것 같은데?
거의 한 3년 전에 마지막으로 거의 하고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원래 떡볶이를 두 분 다 좋아하시나요?
너무 좋아하죠, 사실.
너무 좋아하지.
근데 뭐 떡볶이는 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사실 너무 대중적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고, 사실 저희도 선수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뭐 그런 거 안 먹을 것 같다라는 좀 인식이 있을 수 있지만 사실 저희도 다 먹습니다. 왜냐면 다 사람이기 <laughs> 때문에 저희도. 그리고 특히나 저는 이제 시합도 다 끝났고 이제 비시즌이기 때문에 이제 와이프랑 항상 이제 야식으로 거의 즐겨 먹는 식품 중에 손가락이 딱 꼽죠.
맞아.
한번 들어가서 한번 먹어볼까요? 일단 맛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빨간 떡볶이, 그리고 신당동 떡볶이, 짜장 떡볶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오늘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선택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건데 뭐 먹을래요?
빨간 떡볶이가 맵나요, 사장님?
신당은 맵기 정도의 맵기가 있어요.
아,
근데 맵기 조절도 가능하죠? 가능하죠.
그럼 신당동 떡볶이랑 빨간 떡볶이 차이가 뭐?
신당동에는 짜장이 좀 섞여 있고요.
아, 아,
그럼 신당동을 먹을까?
그럴까? 아, 너무.
너 좀 도전하는 거 좋아하잖아.
원래 매운 거 잘 드세요, 두 분 다?
그렇게 엄청 잘 먹지는 않아요. 근데 와이프는 또 좋아해. 그 참고 먹는 스타일 살짝.
뭐가 더 맛있어요?
다 맛있지. 제일 어려운 질문.
좋아하시면 빨간 떡볶이?
아, 매콤한 거. 빨간 떡볶이.
가장 대중적인 거 먹을까? 빨간 떡볶이?
아니, 여보 먹고 싶은 걸로 해요.
빨간 떡볶이로 먹는 걸로.
빨간 떡볶이.
사실은 세 가지를 다 맛보고 싶은데 세 가지를 다 먹기에는 아주 양이 좀 많이 남길 것 같아서 오늘은 이제 한 가지 맛을 좀 먹어볼 거고, 가게도 너무 잘 돼 있지만 사실 오늘의 주 목적은 이제 밀키트입니다. 밀키트. 그래서 이런 간편하게 또 밀키트를 집에서도 또 이렇게 조리해 먹을 수 있는 아주 간편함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좀 입맛에 맞춰서 이제 세 가지 맛을 선택해서 좀 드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야, 양이 많다.
와,
진짜. 이 밀떡이잖아, 그지? 오, 쉣. 큰일 날 뻔했네.
괜찮아? 어.
근데 원래 사실 떡볶이라는 게 트레이너가 먹고 있는 게 좀 되게 사람들한테 신기하잖아요. 사실 제일 거르는 음식이 트레이너들이.
이거를 365일 매일 먹으면 안 되겠지만 내가 먹고 싶은 거 한 번씩 이렇게 먹어주면 그거 먹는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막 지방이 막 2, 3kg씩 끼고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지방이 많이 끼고 하는 이유는 운동을 안 해서예요. 계속 먹기만 하니까. 그러니까 운동을 만약에 내가 꾸준히 해준다면 상관없습니다. 시합 끝나고 이제 오히려 급매섭이라든지 이런 bulk up 하는 과정에서 뭐 이런 걸 맨날 먹지는 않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 혹은 두 번씩은 이렇게 좀 맛있는 걸 먹는 편이에요.
원래 두 분 다 떡볶이를 좋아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두 분 동시에 대답하시네요. 즉석 떡볶이 vs 학교 앞 떡볶이. 하나, 둘, 셋.
즉석 떡볶이.
즉석 떡볶이.
어,
무조건이지.
무조건 즉석 떡볶이지. 우리가 직접 우리 입맛대로 우리가 넣고 싶은 거 따다다닥 넣어가지고 입맛대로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왜냐면 학교 앞에 파는 분식은 그냥 이미 딱 그 정해져 있는 어떤 그것만 먹어야 되잖아요. 떡볶이는 또 이렇게 직접 이렇게 딱 해 먹어야 그 이 진가의 그 맛이 느껴집니다. 진짜로.
진짜.
말하는 사이에 벌써 지금 거의 다 익어가고 있는데, 아, 군침 돌죠.
진짜.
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좀 매워하시는 것 같은데?
살살.
아니, 전혀.
뭐라 하시던데?
아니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또 저희가 또 면파여가지고 어떤 음식을 먹을 때 면을 항상 추가해서 먹는 편이에요.
아, 면 더 넣을 걸 그랬나? 아, 너무 맛있다.
아, 와, 너무 맛있는데? 왜 여기서 줄 서서 먹는지 알겠네. 평일이건 주말이건, 특히나 주말에는 또 웨이팅이 있어가지고 줄 서서 먹어야 돼요. 줄 서서.
혹시 중간에 면 추가 안 되겠죠?
보통 안 되나 이게? 돼요? <laughs> 안 되는 것도 되게 해주시는 거. <laughs>
내가 봤을 때 우리는 한 4, 5인분 시켜야 돼.
왜냐면 저희가 너무 잘 먹거든요, 사실.
아, 두 분 다 대식가세요?
와이프는 옛날에 왕년에 먹방하라는 그런 소리까지 많이 들을 정도로 피자 막 얼마, 최대 많이 얼마, 최대 얼마까지 드셔보셨나요?
한 판은 그냥 기본.
한 판.
와,
이 체구에.
두 판?
네.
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바로. 네, <laughs> 바로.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우리 같이 대식가는 차라리 여러 가지로 2인분씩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렇지.
그럼 여러 맛을 먹을 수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거의 다 먹었네. 다 먹었는데?
내가 다 먹었어, 지금.
사실 경쟁하고 있어요. 누가 지금.
속도 좀 내야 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담가야 제맛이거든.
그렇지, 그렇지.
졸여야지. 뭔지 알지?
알지, 알지, 알지.
두 분 취향이 되게 잘 맞으시네요.
우리는 먹는 게 진짜 잘 맞아.
우리는 잘 맞지. 먹는 거 진짜 잘 맞아.
남편 시합 끝나면 같이 살찐다니까.
사실 시합 준비할 때 와이프가 이제 옆에서 못 먹잖아. 미안해가지고. 근데 이제 가끔 이렇게 못 참고 먹는 거 보면 너무 먹고 싶었거든.
맞아. 내가 맨날 옆에서 라면 먹어도 돼 막 이랬거든. 근데 먹지 말래.
아, 못 먹게 해요?
그래서 내가 미안한데 먹어야 될 것 같다고 방문 잠그라 그랬어.
평소에 떡볶이를 직접 해 드세요? 아니면 시켜서 드세요?
무조건 시켜 먹게.
무조건 시켜 먹기는 한데, 왜냐면 이게 좀 밀키트 같은 게 사실 이렇게 대중적으로 아직까지는 많이 없다 보니까 시켜 먹었는데, 지금 어찌됐건 이제 밀키트가 생겼잖아요. 특히나 이게 은사떡볶이에서 출시를 해줬기 때문에 이제는 해 먹을 것 같아.
그치. 아, 그냥 이건 조리만 하면 되는데.
너무 간편하잖아요. 그냥 그릇에다가 다 부어놓고 끓이기만 하면 완성.
그러면은 뭔가 직접 아내분이 해주시는 음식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음식.
전 무조건 우렁 된장찌개라고
어,
그거 진짜 좋아해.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한 번도 못 먹었네, 시작해놔서.
근데 시작 끝나고 내가 해줄게, 해줄게.
그냥 해준다고만 하고 안 해줘가지고.
해줄게, 해줄게.
해줄 거예요?
응. 됐다?
진짜 다 드셨네요.
다 먹었어. 그리고 여기 은사떡볶이가 지금 이제 10개의 지점이 이제 있는데, 저희가 온 곳은 이제 성수 1호점이라고 해서 본점은 이제 중계점에 위치해 있고, 여기는 이제 직영점, 성수동인데 지나가시면서 오고 가고 하다가 한 번씩 이제 은사떡볶이 들려서 생각나시면 한 번씩 좀 먹고 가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여보, 야채 먹어볼래, 이거? 야채. 튀김 먹을래?
지금 말 한마디 하고 봤는데 다 사라져 있었거든, 지금. 어디 갔어요?
제가.
<laughs> 말 한마디 하고 봤는데 지금 그냥 싹싹 긁어서 지금. 두 번째는 이제 신당동 떡볶이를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당공도 이거. 여보, 뭐가 더 맛있어?
일단은 아까 짜장 소스가 이제 여기는 또 들어가 있는데, 확실히 맵기는 훨씬 덜 맵고, 또 그렇다고 해서 또 뭔가 짜장면 맛이 나진 않는데 좀 더 단 느낌?
음,
좀 달아요. 더. 그지 않아?
음.
나 표현 잘했어 방금?
음.
흑백 요리사 같았어?
끓여서 안 봐가지고.
그래?
응.
그냥 흑백 같은 거 아니야 나?
아, 아니야, 여보는 컬러풀해. 이게 약간 달짝지근한 느낌이다.
그지? 좀 달짝하지. 난 이게 더 내 스타일인 것 같아.
박빙이야.
박빙이야?
응. 진짜로. 달달한 게 땡길 때는 이걸 먹는 게 좋을 것 같고, 매운 거 먹고 싶으면은 빨강으로. 자극적인 거는. 계란을 그냥. 그 먹방 하시는 분 이러잖아. 막 이러잖아. 막 이러지 않아?
<laughs> 그래요.
뭔지 알죠?
네.
이거 왜 하는 거게 근데.
초점 맞추려고 하는 거잖아.
아, 그래?
몰랐어?
왜 한 줄 알았어요?
더 잘 보이라고? 색 대비. 이 살색과 하면 이게 계란은 이제 마지막에 아껴 먹어야 돼. 통해서 걸러낸 다음에
아쉬워.
비벼. 막 비벼.
살짝 그 간장게장 그 살 딱 그 게딱지 위에 딱 그 옮겨 먹듯이 얘를 딱 게딱지 위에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
먹방 꿈나무네. 먹방 꿈나무야.
아, 근데 두 분 진짜 잘 드시네요.
아, 근데 보통 다 이 정도는 먹지 않는구나.
못 먹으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그치?
지금 이게 총 4인분 드신 거죠?
남자 둘도 아니고 지금 우리가 많이 먹는 편이긴 해.
그치?
근데 이 말은 뭐냐면 진짜 맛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저희가 입맛이 까다로워서 맛 없잖아요? 그러면 진짜 거의 안 먹어요. 이렇게 먹고 웨이트 빡세게 하고 유산소 빡세게 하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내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이게 과연 먹고 싶은 거를 못 먹어서 그 스트레스로 오는 그 코티졸이 더 해로울까? 아니면 맛있게 먹었을 때 찾아오는 도파민의 분비로 인한 근성장이 더 좋을까? 어떤 게 더 손해일까를 생각해봤을 때 차라리 아, 먹어야 될까 말까 하다가 결국 안 먹어. 그럼 짜증날 거 아니에요. 예민해지지. 그러면. 그럼 스트레스로 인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그러면 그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학적으로 그 근성장을 방해합니다. 근손실을 일으켜요. 사실 그 호르몬 자체가. 그래서 우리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잖아요. 차라리 그걸 먹을 바에, 그걸 받을 바에 그냥 먹고 편하게 먹고 맛있게 먹고, 맛있게 먹으면 어떻게 돼?
와.
도파민 분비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도파민이라는 거는 이제 근성장에 되게 도움을 준단 말이야. 그렇게 먹고 운동하면 좋잖아요.
합리화를 상당히 잘하시네요.
지금 되게 엄청 구체적이고 과학적으로 잘한 것 같아요.
되게 잘해. 아, 배부르다, 진짜. 별로.
볶음밥 못 먹겠다, 그지?
볶음밥?
배불러가지고.
볶음밥 있었구나.
볶음밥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저희가 지금 4인분을 지금 다 때려 넣었는데 <laughs> 2인분만 먹을 계획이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지금 4인분을 먹게 됐습니다. 그래서 맛있게 드셨나요?
너무 맛있었어요.
와이프님?
배불러요.
와이프가 일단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제가 다 배부르고 저도 너무 맛있게 먹었고, 그리고 좀 신기한 게 제가 오늘 두 가지 맛을 먹었어요. 처음에 빨간 떡볶이 먹었고 두 번째 신당동 떡볶이를 먹었는데, 신당 떡볶이 때는 이제 짜장 소스랑 이게 반반 섞여서 먹었었는데, 뭔가 그 소스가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 대중적인 맛이고 너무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소스에 대한 조금 뭔가 이 은사 떡볶이만의 어떤 비결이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사장님 혹시 좀 어떻게 이게 왜 이렇게 맛있나요? 소스가?
저희가 자체적으로 소스를 개발한 게 4년이 걸렸는데 너무 힘들게 만들긴 했어요. 근데 어찌됐든 손님들이 너무 맛있게 드셔주셔서 저희가 더 감사하죠.
네, 어떻게든 4년 동안에 이제 또 개발 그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좀 어린아이부터 해가지고 이제 나이 불문하고 남녀노소 다 상관없이 다들 너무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음식을 다 먹었고 이제 가기 전에 또 우리 사장님께서 아까 말씀드린 이제 밀키트를 또 챙겨주셨어요. 집 가서 먹으라고. 그래서 저희가 아직 못 먹어본 맛이 짜장맛, 짜장맛을 못 먹어봤기 때문에 와이프랑 이제 집에 돌아가서 실제로 이 현장에서 먹는 이 떡볶이와 이 밀키트 떡볶이 맛이 다른지 똑같은지 맛이 비슷한지 이런 거를 저희가 한번 또 먹어볼 거고, 또 이렇게 포장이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안에 이제 구성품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이것 또한 집에 가서 와이프랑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이제 어찌됐건 영상에 저희가 담아볼 거기 때문에 그 조리 과정부터 해가지고 먹는 것까지 한번 이쁘게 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번에 그때 은사떡볶이, 저희가 와이프랑 함께 은사떡볶이 매장에 가서 매운 떡볶이랑 그리고 신당동 떡볶이 두 가지를 먹었고, 오늘은 저희가 짜장맛을 아직 안 먹어봐서 또 특히나 또 이렇게 밀키트로 또 그때 짜장맛을 먹어보라고 또 사장님께서 또 챙겨주셔서 오늘 와이프랑 지금 이제 일정을 다 끝내고 퇴근하고 집에서 행복한 시간이죠. 와이프랑 좀 야식 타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짜장맛을 맛볼 거고, 이제 밀키트를 저희가 직접 조리해서 먹는 과정까지 한번 담아볼게요. 내용물이 이제 은사떡볶이 짜장맛, 이게 소스인 것 같아요. 양념이고요. 라면사리, 오뎅, 쫄면사리, 단무지까지 들어있었구나. 단무지까지 챙겨주셨고요. 이거 야끼만두, 그리고 떡이, 이거는 이제 양배추 같은 거 같고, 이거는 밀떡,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사실 뭐 계란이랑 이런 거는 본인이 직접 이렇게 삶아서 드시면 되고, 저희는 오늘 이걸 넣어 먹을 거예요. 단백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계란 흰자만 이렇게 나온 건데, 이거를 넣어서 좀 맛있게 저희 식대로 조리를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가 so delicious. 이야, 꾸덕꾸덕하니 싹싹 긁어서, 아, 이게 살짝 빨간 된장이랑 좀 섞여 있네. 자, 다음은 보통 이제 종이컵 기준으로 5컵 반이고, 그다음 아니면 이제 소스통 기준 4컵으로 설정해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요리할 때는 이 주변 정리를 항상 깔끔하게 저는 하는 스타일이어서 바로바로 이렇게 닦아주셔야 와이프한테 안 혼납니다.
확실해요?
지금 거의 10시 반, 거의 11시가 가까이 돼가는데 항상 이 시간이 제일 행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서로가 모든 일을 집중을 해서 열심히 끝내고 집에 와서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면서 영화나 저희가 즐겨보는 드라마를 보면서 하하호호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맛있게 먹는 이 시간이 가장 하루 중에 행복한 시간. 여러분들도 다들 똑같으시죠? 네. 그렇다고 또 이렇게 야식을 또 매일 드시는 거는 또 너무 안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드시더라도 항상 다음날 가서 웨이트와 유산소를 추가적으로 좀 해주셔서 지방 관리를 조금 잘 해주면서 건강까지 챙기면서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냄새 미쳤다. 와, 아, 딱 그냥 군침이 싹싹 돕니다. 양이 생각보다 많네요.
우리 근데 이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죠?
그만합시다. 그만 끓고, 오케이.
그만. 네, 여러분 이제 음식이 다 완성이 됐고요. 매장에서 직접 먹었다시피 사실 집에서도 이렇게 해보니까 매장이랑 일단 비주얼이 똑같아요. 사실 이제 냄비만 다를 뿐이지 이 보여지는 비주얼은 똑같고, 일단 저희가 이제 먹어보면 알겠지만 그냥 안 먹어봐도 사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떡볶이를 물론 매장 가서 드시는 건 좋지만 먹고 싶은데 아, 내가 시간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밀키트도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 거 프로필 하단 더보기란에 들어가서 링크 들어가셔서 구매하셔서 집에서 편하게 조리해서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라면이 불기 때문에 떡볶이랑 일단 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편하게 먹으면서 식사를 하겠습니다. 빨리 한 끼 부탁드려요. 네, 여러분 일단 저희가 아주 깨끗하게 조금 남았는데 거의 다 먹었고, 이제 여기에 이제 밥을 추가를 해서 볶음 밥을 해 먹을 겁니다. 국물이 조금 남아 있죠? 자, 그러면 그래서 밥을 투하를 합니다.
괜찮아?
조금 녹을 뻔했고요. 자, 이렇게 볶음밥처럼 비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국물이 졸으면서 밥알 사이사이에 양념장이 스며들게 되겠죠. 이게 참기름이랑 김가루까지 투하를 해서 지금 이게 지금쯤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아.
네, 여러분 이제 밥을 아주 싹싹 긁어서 다 먹었습니다. 와, 진짜 배부르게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볶음밥까지 이제 볶아가지고 너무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제가 뭐 솔직하게 후기를 말씀드리면 진짜 매장에서 먹는 거랑 밀키트랑 매우 맛이 흡사합니다. 너무 맛이 비슷하고 너무 맛있고, 일단 이 양념장이 사실은 맛이 없을 수 없는 양념이기 때문에 뭐 밥에다 비벼 드셔도 너무 맛있습니다. 그래서 떡볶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추천드리고 싶고, 특히 마지막으로 이런 우리가 먹은 짜장맛 같은 경우는 일단 자극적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맵지가 않다. 그래서 매운 걸 잘 못 먹으시는 분들은 짜장맛을 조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내가 좀 매콤한 맛을 원하시는 분은 매운맛을 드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제가 세 가지 메뉴를 다 먹어봤는데 뭐 하나 빠짐없이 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밀키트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